아버지와 아들은 누구신가? 오늘은 무소부재를 중심으로 두 번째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지난 일 편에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제기되었던 여러 문제점과 그에 대한 무지한 결론들, 그리고 상상 속으로 미루어둔 난제들, 이러한 현상의 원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무소부재에 대한 이해 부족에서 기인합니다. 더욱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 아들 되시는 하나님, 즉 성부, 성자 하나님의 신비한 관계를 이해하며 그 이해를 충만히 확신하는 데 이르기까지 가장 큰 걸림돌도 바로 이 무소부재의 오해에서 기인합니다. 무소부재의 사전적 개념을 오해하고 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무소부재 속에 담긴 하나님의 신비, 즉 그리스도를 이해하기까지 이르지 못한다는 그런 모자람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무소부재란 무슨 뜻입니까? 아시다시피 어느 곳에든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즉 여기저기 어디든 존재하시되 동시에 존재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에도 동시에 존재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무소부재는 공간과 시간의 한계를 넘어섭니다. 그리고 이러한 무소부재를 깊이 이해하는 것은 계시의 축복의 영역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 그리고 성령은 누구신가라는 이 세 분 하나님의 관계성에 대한 신비가 천국에 가야만 풀릴 난제로 남을 가능성이 많은 원인 중에 또 다른 하나는 그리스 헬라적 사고방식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데반의 순교 장면에서 성령님이 하늘에서 보이시지 않는 이유가 스데반에게 임재해 계셨기 때문에 하늘에는 잠시 부재 중이셔서 스데반이 못 본 것 아니냐는 그러한 상상을 합니다. 그리스 신화나 고전을 읽다 보면 신들의 이러한 대화를 한 번쯤 읽어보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신들이 천상의 올림푸스 산으로 제우스 신을 만나러 옵니다. 그런데 제우스가 그곳에 없자 신들이 이렇게 수군댑니다. 인간사에 관여하지 않기로 약속해놓고 또 땅에 내려간 모양이구먼, 이런 종류의 대화 말입니다.
또한 제우스는 그가 올림푸스 산에 자신의 왕좌를 비웠을 때 자신의 최고 무기인 번개를 도둑맞는 이야기도 만들어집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기록되고 만들어지는 이유는 세상의 신들, 그들 스스로가 능력의 한계를 가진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세상의 왕, 세상의 신, 공중 권세 잡은 자로 이렇게 대단한 위치에 있는 사탄도 자신에 대하여 한계를 가진 피조물임을 실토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육 절입니다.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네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사탄도 자기가 가지는 능력이 누군가에게서 넘겨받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탄이 가지는 그 모든 권세도 이 세상의 왕, 세상의 신, 공중 권세 잡은 자로 당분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받았다는 것을 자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넘겨받은 자보다 넘겨준 자가 더욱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것은 자명합니다. 그러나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잡다한 신들처럼 어떠한 능력에도 그리고 시공간에 있어서도 제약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무소부재의 능력은 하나님께서 가지신 수많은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하나님은 마지막이 없으시다, 끝이 없으시다, 영원하시다는 단편적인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분에게는 끝으로만 향해가는 그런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과거, 현재, 미래에도 변함없는 일편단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는 그런 단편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동시적으로 존재하고 계신 시간의 지배자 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욱 깊이 들어가자면 히브리서를 쓴 바울의 관점에서 그리고 유대인의 관점에서 볼 때 과거 자기들의 조상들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모세와 다윗과 엘리야, 이사야와 교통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자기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시며 바로 그 하나님께서 미래에 재림하실 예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한 분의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공간적으로도 무소부재로 계시면서 동시에 육체를 입고 이 땅에 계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무소부재로 계시는 측면을 신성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무소부재를 유지하시면서도 동시에 육체를 입고 이 땅에 계시는 측면을 인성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동시에 백 퍼센트 신이시며 동시에 백 퍼센트 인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소부재에 대한 개념을 먼저 나누는 이유는 미리 말씀드렸듯이 이것을 먼저 짚고 넘어가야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들이 누구신지에 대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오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와 너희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구별하시듯이 말씀하셨기에 무소부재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늘 어정쩡하게 아버지와 아들을 구별하는 듯, 아니하는 듯, 아니면 못하는 듯 애매한 입장 속에 앞으로도 계속 머물러 있을 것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분이 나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하나님도 한 분, 아버지도 한 분, 즉 하나님 아버지는 한 분이심을 일단 머릿속에 외워두시고 계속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동일하신 두 분이라는 생각은 잠시만 접어두시기 바랍니다. 간략하게나마 여호와 하나님의 무소부재에 대하여 의미를 축적하셨다면 이제는 백 퍼센트 인간이시면서 백 퍼센트 신이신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계신 중에도 무소부재하시다는 것을 나타낸 구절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땅에 보이시는 하나님으로 오신, 또한 사람들처럼 시공간의 제약을 받으시는 예수님께서는 백 퍼센트 인간이시기에 그 무소부재라는 전능성에 제약을 받으셨는가? 그렇지 않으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입으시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무소부재의 능력을 실현하고 계셨습니다. 성경 속으로 들어갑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사 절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 말씀은 공생애 일 년 즈음에 예수님을 잡으러 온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에게 이 땅에서 하신 말씀이신데, 현재 내가 있는 곳, where I am, 현재 내가 있는 곳에 너희들은 올 수 없다 말씀하시니, 지금 예수님께서 계신 그곳은 이 땅인데 왜 올 수 없다고 말씀하셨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현재 계신 곳은 이 땅이시면서도 동시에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그 하늘에 올 수 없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 있는 곳이라 읽으면서도 무의식적으로 예수님께서 죽어서 가실 곳이라는 미래형의 그곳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현재 열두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이 한 군데만 있었을까요? 여기서도 저기서도 먼 어디에선가에서도 분명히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모인 사람들이 동시적으로 수없이 많았을 텐데 어떻게 하나의 몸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동시에 그러한 곳에 다 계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마 우리는 또한 이러한 해석을 덧붙일 것입니다. 영어의 현재형은 미래의 의미를 동반하여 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님께서 무소부재로 함께 계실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지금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무소부재로 계시다는 뜻이 아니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성경의 직설법에 나름의 해석과 생각을 첨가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다음 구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있을 미래형의 그곳이 아니라 지금 내가 있는 그곳에 너희를 영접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있을 곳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영문 성경을 옮겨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모든 것들을 자신의 손들 안에 주셨었다는 것과 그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와 계셨고 하나님께로 갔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서, 이 말씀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하루 전 성만찬 때의 말씀이신데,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이 부분은 이해되는 말씀이지만 지금 성만찬 중이신데 하나님께 갔다고 말씀하시니 읽기에 부자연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읽는 데에 부자연스러움을 없애기 위해서 한글 성경은 돌아가실 것을 이라는 미래형으로 번역하여 놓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킹제임스 성경은 went, 즉 가다의 과거형 갔다로 번역했는데, 이 부분을 저도 처음 봤을 때 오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이 땅에 와 계시면서 동시에 하늘에 이미 가 계신 무소부재의 동시성을 표현하기 위한 번역임을 이해하고 놀랐습니다. 그리고 엔아이브이 성경을 비롯한 다른 영문 성경을 찾아본 결과 미래형으로 기록한 것은 찾지 못하였습니다. 백 퍼센트 인간이시면서도 동시에 백 퍼센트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무소부재를 가장 잘 말씀하여 주신 구절은 다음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영문 성경을 옮겨봅니다. 그리고 아무 사람도 하늘로 올라간 적이 없으나 하늘에서부터 내려오셨던 그분, 곧 하늘 안에 있는 사람의 아들은 올라간 적이 있다.
한글 성경을 기준으로 보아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 땅에 육체를 입고 계신데 언제 하늘로 올라가신 적이 있으시다는 것입니까? 영문 성경을 기준으로 보아도 그렇습니다. The Son of Man which is in heaven. 하늘 안에 있는 인자. 인자께서는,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 니고데모와 대화하시면서 이 땅에 있으신데 왜 하늘 안에 현재 있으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 자신께서 무소부재하신, 눈에 보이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으로도 하늘, 온 우주, 그리고 이 땅에 무소부재로 동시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쯤 되시면 예수님께서 강도에게 바로 오늘 낙원에 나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가 이해되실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여 삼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